영상 매체로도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인사이드 아웃에 나오는 캐릭터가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거기에 있는 그 소심이랑 불안이 그리고 이 두 캐릭터 간의 관계가 조금 재밌다라고 느꼈습니다. 새롭게 재해석을 해가지고 나만의 캐릭터를 한번 구상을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둘 다 위험 요소나 공포를 대비하는 건 똑같은데 이 눈에 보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이 키워드가 조금 재밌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모티브가 되는 이 캐릭터가 있잖아요. 이 캐릭터가 주는 컨셉을 메인 키워드로 잡고 요거를 이제 가지를 뻗어나가 보는 거예요. 진짜 사소한 거라도 괜찮거든요. 저도 그래서 이거 영화 보고 집에 오자마자 메모장 켜가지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적었어요.
약간 보이지 않는 두려움, 불안이, 보이는 두려움, 소심이. 그래서 얘네들을 한번 자매로 엮어서 진행을 해보자.
그렇게 적고 나서 소심이를 먼저 진행을 했거든요. 여기에 있는 이 요소를 가지고 다시 한번 조금 더 정확하게 마인드맵을 짜보자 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소심이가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내가 생각하는 다른 요소를 넣는 거예요. 다른 요소를 플러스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소심이는 메인 키워드가 되는 거고 다른 요소는 이 소심이를 재창조해주게 하는 그런 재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소심이는 공포를 대비하는 역할이니까 공포라는 키워드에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하고 이제 한번 마인드맵을 펼쳐보는 거예요. 공포가 키워드가 되는 거죠. 우선 공포하면은 일단 밤이 생각이 났고요. 이 공포하면은 또 유령이 생각나죠. 뭔가 귀신 그런 느낌? 이 유령하고 귀신 하니까 주술회전을 한창 보고 있었는데 눈에 보이는 그 저주라는 게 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주술회전이라는 인풋을 통해서. 근데 거기에 유타라는 캐릭터가 나오거든요. 그 친구도 눈이 좀 퀭하고 다크서클이 있어요. 뭔가 이제 뒤에 저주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 캐릭터를 한번 소심이에 대입해서 소심이 뒤에도 사신이나 그런 저주 같은 게 같이 붙어 다녀가지고 그래서 사신이랑 미카를 섞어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어둡고 우울하고 조금 그래도 소심하니까 살짝 차분한 느낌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메인 모티브가 되는 소심이가 있고 내가 생각하는 소심이 거기에다가 접목시킬 또 다른 요소를 넣어가지고 그거를 통해서 이렇게 그림 자료랑 실제 디자인 자료 이렇게 보시면은 뾰족뾰족하고 뼈 가시 약간 그런 느낌의 자료를 좀 많이 모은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얘기 드렸던 앞에 캐릭터를 두고 그 사신을 뼈랑 해골 느낌으로 진행을 할 거니까 그거에 관련된 것도 몇 가지 더 모아보자 하고 이런 식으로 모아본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무기자료, 이제 무기자료도 이제 뼈 느낌으로 좀 진행을 할 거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자료를 참고를 해가지고 시안을 이렇게 대략적으로 짰거든요. 포즈를 저는 하고자 하는 그 포즈에 대한 게 좀 정확하게 있었기 때문에 이때는 포즈 시안을 따로 진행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시안을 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완성을 했었거든요. 불안이도 이거를 이제 메인 키워드로 잡고 또 진행을 하는 거예요. 저는 연작을 할 거라서 비슷한 계열로 뻗어나가긴 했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소심이는 제가 꼬리로 뾰족함을 표현을 했었어요. 그래서 자매니까 불안이도 뭔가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영화에서 불안이가 갑자기 폭주를 하는 그런 장면이 있거든요. 그 장면을 보고 날개를 한번 넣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불안이는 조금 내가 성장을 했을 때 나온 성격이에요. 그래가지고 소심이보다는 조금 성숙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불안이를 저는 언니라고 잡았고 좀 차분하고 성숙한 느낌이 났으면 좋겠어서 이 날개를 위가 아니라 아래로 펼쳐지게 잡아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롤에 있는 앨리스 그 느낌이랑 스타에 있는 케리건 그 느낌으로 한번 펼쳐지는 그런 뼈 날개 그런 느낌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뒤에 이런 식으로 좀 날개스러운 그런 뼈 느낌을 넣으려고 했고, 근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 날개에 대한 실루엣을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포즈를 뒤가 보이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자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일단은 제가 키워드를 잡고 좀 구상을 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진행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게임에서 모티브를 얻는다던가 아니면은 뭐 애니 캐릭터에서 영감 얻는다던가 뭔가 내 머리에 인풋이 없으면은 좀 생각을 펼쳐나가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장르가 있다면은 그거를 한번 영상 매체라도 아니면 뭐 간단하게 뮤비라도 봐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모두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